신이 나를 사랑한다고 했을 때 잘 안 믿기죠. 와닿지도 않고. 신이 있다면은 되게 원망만 많을 것 같아요. 나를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? 왜 이런 힘듦이 있을까? 사실 제가 참 남들이랑 비교를 되게 많이 하고 그것 때문에 자괴감도 많이 느끼고, 아, 나도 쟤처럼 저랬으면 좋겠다. 참, 제 자신에 대해서 좀 싫어하는 부분이 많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하나님을 만났거든요. 다른 게 다 필요 없더라고요. 그냥 기쁘더라고요. 그냥. 이게 참 경험해보기 전에는 절대 모를 것 같아요. 저도 몰랐거든요. 이제 돌아보면은 그 시간이 없었으면은 저는 하나님을 잘 안 찾았을 것 같아요. 제가 너무나도 힘들고 제 자신조차 저를 좋아할 수 없었던 순간에도 주님은 저를 너무 사랑하셨더라고요. 제 모습 이대로. 여전히 삶에 힘듦은 많아요. 그래도 제가 행복하다고 할 수 있는 건 그 사랑 때문이죠.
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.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.
버티고 버텨 소망의 인내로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네. 버티고 버텨 소망의 인내로.